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어리석은 선택이 가져온 안타까운 결과에 대해 함께 들었습니다. 육신을 우선하고 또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며 넓은 길로 가고자 했던 엘리멜렉의 선택은 결국 그의 가정을 더 깊은 절망과 고통으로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룻기는 한편으로 이런 절망에서 이 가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적 같은 회복의 이야기 속에 남겨진 가족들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오늘부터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자, 그녀는 이 불행의 한가운데서 이제 어떻게 살 것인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때마침 그들이 떠나온 이스라엘 땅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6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만 보면 나오미는 이스라엘 땅의 소문을 듣고 즉시 돌아오려고 결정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이라면 이런 결정을 하기가 그리 쉬웠겠습니까? 큰 소리 치며 이민을 간 지 10여 년 만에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고 과부가 된 자신과 며느리 둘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고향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어떻게 생각할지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남자들이 다 죽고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온 나를 사람들이 얼마나 가련하게 생각할까? 그렇게 잘난 척하며 가더니 저 꼴이 뭐야? 하며 손가락질 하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니 차라리 빌어먹더라도 여기에 그대로 있자는 생각이 왜 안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은 나오미에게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본향으로 돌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처음 선택이 잘못되었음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겪을지도 모를 동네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냉대를 감수하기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녀가 이렇게 어려운 선택을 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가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인생의 진리를 깨달은 것입니다. 탕자가 정말 면목이 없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나오미는 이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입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오미의 이 선택이 아니었다면 룻기라는 성경이 이 세상에 결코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 얼마나 잘한 선택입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 잘한 일이 많겠지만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한 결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까? 정말 잘하셨습니다. 예, 참 잘하셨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왜 이 성경의 제목이 나오미가 아니고 룻기입니까? 예. 나오미와 룻은 둘 다 가문을 살려낸 훌륭한 여인들이었지만 나오미보다 며느리 룻의 선택이 더 놀라웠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사실 고향으로 돌아올 때 처음에는 같이 출발을 했지만 오는 도중에 그녀가 고민 고민하다가 자기의 두 며느리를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내가 무슨 염치로 이 두 며느리를 내 고향까지 데려가겠나? 아들도 이제 없는데 차라리 여기에서 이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자. 재혼이라도 하게 해주는 것이 인간적인 도리가 아니겠나? 그 생각이 든 것이죠. 그러면서 두 며느리를 불러 말합니다. 예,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다니요. 예, 나를 떠나 새로운 남편을 만나 재혼을 하라는 말입니다. 나오미는 인간적인 배려심이 매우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자 두 며느리가 소리를 높여 울며 안 가겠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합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더 강하게 돌아가라 합니다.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며느리 때문에 마음이 아프다는 것이죠. 나오미는 자기의 입장이나 안위보다 며느리의 미래가 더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배려심이 큰 사람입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인간적인 배려심이 너무 커서 신앙적인 책임도 넘어서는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두 며느리가 친정으로 돌아가거나 재혼을 하면 그들은 모압의 우상을 섬기던 과거의 삶으로 돌아갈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그걸 나오미가 몰랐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15절에서 나오미가 이렇게 말하죠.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 신들에게로 돌아갔나니, 그 신들에게로 돌아갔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여러분, 이것을 정말 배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며느리들을 위한다고 하는 것이 그 며느리들을 영원한 멸망의 길로 놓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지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본향으로 돌아가는 일이 며느리들에게 가혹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선택한 것 때문에 어떤 대가도 희생도 감수할 수 있지만 그 고통을 다른 이들에게까지 감내하라 하는 것은 너무 지나치다 생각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자기처럼 사는 것은 너무 고생스러운 일이니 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 받고 말씀으로 새해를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추운 새벽에 특새 참여하는 것은 고생이니 그냥 잠이나 더 자게 내버려 두겠다, 그런 것이죠. 혹시 그래서 오늘 안 깨우고 오신 분은 안 계십니까? 네. 나오미와 같은 인간적인 배려의 마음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는 인간적인 배려나 그 사정을 너무 생각하다가 오히려 은혜의 길을 막는 실수를 얼마나 자주 범하는지 모릅니다. 아유, 이렇게 형편이 어려운데 어떻게 십일조를 해요? 다음에 형편이 좋아지면 하세요.
주일 성수요? 그건 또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직 초신자인데 벌써 주일에 가게 문까지 닫고 하실 건 없어요. 그러다 장사가 안 돼서 하나님 원망하는 것보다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나중에 집사 되거든 그때 가서 주일 성수하세요. 아니, 몸도 안 좋은 분이 새벽기도 나오시려고요. 이거 얼마나 피곤한데요. 그냥 집에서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십니다. 아니, 내일 모레가 시험인데 주일에 이렇게 주일 성수해도 돼? 그냥 오늘은 눈 딱 감고 그냥 공부해. 아주 별 걱정 다 해주는 그냥 교회 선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그 성도를 위한 길일까요? 아닙니다. 그 형제나 자매가, 내 가족이 진짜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아쉬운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며느리들을 너무 사랑해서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큰 며느리 오르바는 정말 모압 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쩌려고 나를 따르려느냐, 십자가는 나 혼자로 족하다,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너희도 나처럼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며 끝내 생명을 바쳐야 한다는 그 분명한 뜻을 밝히셨습니다. 바울은 자기 아들처럼 사랑하던 디모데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했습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가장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너도 나처럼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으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신앙의 선배입니다. 너무 힘들게 믿으려 하지 마. 적당히 해. 이것은 결코 배려가 아닙니다. 나오미의 이 우유부단한 믿음에 결국 한 며느리는 신앙을 버렸지만 또 한 며느리는 끝까지 시어머니를 따르기로 선택을 합니다. 바로 룻입니다. 물론 그녀는 이 선택이 가져올 여러 가지 어려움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익숙한 삶의 환경을 떠나야 했습니다. 또 사랑하는 부모님도 떠나야 하고 친하게 지내던 형제와 친구들도 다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가면 자신은 그때부터 이방 여인 대우를 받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그녀가 모르는 바가 아니었고 각오해야 했습니다.
그렇다고 의지할 남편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평생 시어머니와 단둘이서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룻은 어머니를 따르기로 선택합니다. 큰 며느리처럼 인간적인 도리로 따르겠다고 한 번 말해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14절 끝에 독특한 단어가 나옵니다. 룻은 그를, 그 시어머니를 붙쫓았더라. 붙쫓았더라. 여러분, 이 붙쫓다, 이게 어떤 뜻입니까? 히브리어로 다바크인데 들러붙다입니다. 붙들고 늘어진다는 뜻입니다. 붙들고 늘어지다. 이게 붙쫓다이죠. 이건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로 사생결단하고 매달리는 것입니다. 룻의 이 태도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 룻이 원래가 이렇게 질긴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룻기서 전체를 보면 룻은 매우 차분하고 정숙한 여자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그녀는 확신하는 바에 대해서 조금의 양보도 타협도 없이 분명한 결단으로 강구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부드러울 때와 결단할 때를 잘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런 놀라운 여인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귀신 들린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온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랬습니다. 그래요, 저는 개입니다. 하지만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하며 예수님을 붙쫓았습니다. 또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 여호수아의 정탐꾼들을 숨겨주면서 자기 가족을 살려달라고 붙쫓았습니다. 그리고 12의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예수님께 나가기 위해 수백 명의 군중들을 뚫고 나와서 예수님의 옷깃을 붙쫓았습니다. 또 예수님의 예화에 한 이 과부가 나오죠. 자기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매일 재판장에게 찾아와서 괴롭히며 붙쫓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기들의 그 간구에 응답을 받은 여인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붙쫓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일에 또 기도하는 일에 이렇게 사력을 다해 붙쫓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이상 딴 데 못 가게 예수님이 나를 오히려 붙잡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믿음의 결단으로 주님을 간절히 붙잡고 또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룻은 어떤 소망도 보이지 않는 험한 길을 선택하고 또 오히려 붙쫓았습니다. 그녀가 왜 그런 선택을 합니까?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간 단 하나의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룻에게는 신앙의 가치가 무엇보다도 소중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따돌림을 받고 가난하고 소외당할 그곳이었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약속이 있고 소망이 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녀에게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지극한 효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버이 주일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 이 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룻을 효부로만 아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그녀의 효성도 사실은 그녀의 믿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16절 17절에 그녀의 고백을 우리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이고 놀라운 사랑과 헌신의 고백입니까? 그녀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면 어떤 것을 포기해도 아깝지 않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룻의 고백에 얼마나 감동을 받으셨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평생 살면서 이런 멋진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룻의 선택의 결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룻의 시댁, 아무것도 남지 않았고 어떤 소망도 없는 엘리멜렉의 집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회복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회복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2장, 3장, 4장에 이어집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매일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해 놀라운 선택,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충만이라는 찬양 함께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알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하리라.
난 예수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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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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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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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화려한 세상 두렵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리라.
난 예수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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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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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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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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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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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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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아멘. 제가 먼저 축도하고.